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쁜나이 미모관리 채널의 스타일 멘토 윤세라 원장입니다. 거울 속 칙칙한 피부톤, 점점 더 짙어지는 기미와 검버섯 때문에 외출 망설이신 적 있으신가요? 비싼 화장품, 이것저것 발라봐도 소용없다며 나이 들면 다 그래라며 포기하셨나요? 만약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비밀을 알았다면 여러분은 지금쯤 십 년은 더 젊어진 피부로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짓고 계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화장대는 물론 여러분의 삶까지도 완전히 뒤바뀔 기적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뷰티 업계가 숨겨온 불편한 진실, 그리고 가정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피부 회춘하는 특급 동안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제가 삼십 년간 브이브이아이피 피부를 관리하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비싼 백화점 화장품이 좋을 거라는 생각은 사실 기업들의 정교한 마케팅 전략일 뿐이라는 겁니다. 물론 좋은 성분도 있지만 광고비와 포장값에 거품이 잔뜩 껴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위험한 것은 인터넷에 떠도는 초간단 민간 요법들이 오히려 당신의 피부를 망치는 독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 역시 한때는 피부 전문가는 나이 들수록 더 젊어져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습니다. 끊임없이 비싼 시술과 신상 화장품을 쫓았죠. 하지만 돌아온 것은 예민해진 피부와 더 짙어진 기미, 그리고 깊어진 검버섯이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에 절망하던 그때, 저는 진정한 아름다움은 가장 기본적인 것에서 시작된다는 단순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특히 식초와 베이킹 소다를 이용한 팩, 절대 하지 마세요. 식초는 강한 산성, 베이킹 소다는 강한 알칼리성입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인데 이런 강한 물질을 바르면 피부 보호막이 손상되어 화학적 화상, 심각한 염증을 유발합니다. 실제로 제 클리닉에 오신 칠십 대 어머님 한 분은 인터넷에서 본 식초 팩을 따라 했다가 얼굴 전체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물집까지 생겨오셨습니다. 원래 있던 기미보다 더 짙고 넓은 색소 침착까지 얻게 되셨죠. 아름다워지려다 오히려 피부를 망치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시는 겁니다. 이제 걱정 마세요. 삼십 년 피부 노하우를 담아 집에서 안전하게 피부를 십 년 더 젊게 되돌리는 가성비 기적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부엌에 있는 이것만 잘 활용해도 여러분의 피부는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관리만으로도 기적 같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외모뿐 아니라 여러분의 자신감과 삶의 활력까지 되찾아줄 겁니다. 첫 번째 비법은 들기름 꿀 율가루 팩입니다. 오메가쓰리의 보석이라 불리는 들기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 염증을 진정시켜 기미, 검버섯 완화에 탁월합니다. 최신 피부 노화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여성의 피부는 이십 대 대비 콜라겐 생성 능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멜라닌 색소 배출 능력 또한 현저히 저하됩니다. 이는 자외선 노출과 호르몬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기미, 검버섯 등 색소 침착을 가속화하는 주원인입니다. 달걀 노른자의 레시틴 성분은 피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하고 단백질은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이자 항균제로 피부 재생을 돕고 멜라닌 색소 분해에 효과적입니다. 율가루, 즉 밤껍질 가루는 탄닌 성분이 모공을 조여주고 미백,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달걀 노른자 한 개, 들기름 한 큰술, 꿀 한 큰술에 율가루 한 큰술을 넣고 걸쭉하게 섞어주세요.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눈과 입 주위를 피해 골고루 바르고 십에서 십오 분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내세요. 주 일, 이 회 꾸준히 하시면 피부 보습과 색소 침착 개선에 큰 효과를 보실 겁니다. 두 번째는 들깨가루 요구르트 팩입니다. 들깨가루의 미세한 입자는 피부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풍부한 오메가쓰리, 비타민 이가 피부 영양 공급과 색소 침착 완화를 돕습니다. 특히 세사민 성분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합니다. 요구르트나 유통기한 지난 우유의 젖산 성분은 천연 각질 제거제 역할을 하여 피부 톤을 맑게 하고 단백질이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들깨가루 두 큰술, 꿀 한 큰술, 요구르트 또는 우유 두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깨끗한 얼굴에 펴 바르고 이십 분 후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씻어내세요. 이 팩은 각질 제거 효과가 뛰어나 피부 톤을 밝히는데 최고입니다. 주 일 회 정도가 적당하며 여름철에는 이 회까지 가능합니다.
팩 후에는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주세요. 마지막은 저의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만 알려드리던 백옥 피부 팩입니다. 알로에 젤의 알로인 성분은 염증을 진정시키고 알로에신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여 색소 침착 예방 및 개선에 탁월합니다. 올리브 오일의 비타민 E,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과 올레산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스쿠알렌이 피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하여 피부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종이컵 반 정도의 알로에 젤에 벌꿀 반 큰술, 올리브 오일 삼 티스푼을 넣고 크림처럼 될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세안 후 얼굴에 얇게 펴바르고 십오에서 이십 분 후 미온수로 씻어내세요. 이 팩은 자극이 거의 없어 주 이 회까지 가능하며 다음날 아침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는 말을 듣게 되실 겁니다. 피부는 겉만 관리해서는 절대 완벽해질 수 없습니다. 몸속부터 건강해야 진정한 동안 피부가 완성되죠. 최신 피부 노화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여성의 피부는 이십 대 대비 콜라겐 생성 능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멜라닌 색소 배출 능력 또한 현저히 저하됩니다. 이는 자외선 노출과 호르몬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기미, 검버섯 등 색소 침착을 가속화하는 주원인이므로 비타민씨가 풍부한 키위, 파프리카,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견과류와 들기름, 항산화 효과의 블루베리와 녹차, 그리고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와 달걀을 평소 식단에 꾸준히 추가해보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피부를 안팎으로 빛나게 할 겁니다. 어머님들, 아버님들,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족을 위해, 가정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과 노력을 하셨나요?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투자할 시간입니다. 피부과 의사도 화장품 회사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이 비법들로 잃어버렸던 여러분의 미모 자신감을 되찾으세요. 이 정보는 단순히 피부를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활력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모임에서 어머, 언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라는 부러움 섞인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활짝 웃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움에 대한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나 지인분이 계신가요? 이 영상을 그분들께 선물해 주세요. 함께 예뻐지고 함께 자신감을 되찾는 미모 혁명의 주인공이 되어주세요. 예쁜나이 미모관리 채널의 미모 전도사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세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와 저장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 윤세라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드릴 특급 뷰티 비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